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두 절 말씀, 두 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아멘. 아멘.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향기로운 꽃들에게.
향기로운 꽃들에게.
오늘은 예쁜 시로 시작해보려 합니다. 나태주 시인의 대표적인 사랑스러운 시죠. 제가 읽겠습니다. 풀꽃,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너도 그렇다. 굉장히 짧지만 여운이 있는 시이죠. 아, 아름답습니다. 너무 짧아서 아쉬워하실 것 같아서 조금 더 긴 시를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꽃, 웃어도 예쁘고 웃지 않아도 예쁘고 눈을 감아도 예쁘다. 오늘은 네가 꽃이다. 여러분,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를 나누실까요? 오늘은 당신이 꽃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꽃입니다. 오늘은 내가 꽃이야. 아, 꽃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가장 최근에 본 꽃은 어떤 꽃이었습니까? 가장 가까이는, 가까이는 여러분 들어오실 때 교회 일 층 현관 옆에 보면 배롱나무가 있는데 배롱나무에 이렇게 꽃들이 피어 있죠. 한, 하얀 꽃이 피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타 죽을 것 같은 이 여름의 더위를 받고도 그것을 뚫고 핀 모습이 참 대견스럽습니다. 반대로 몇 해 전에 겨울에 천리포 수목원이라는 곳에 갔는데 눈밭을 뚫고 예쁘게 핀 꽃을 보았어요. 노란 꽃인데 복수꽃이라는 꽃입니다. 우리나라 말, 말, 말로 하면 얼음새꽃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눈과 함께 핀 모습을 보면서 이 단단한 생명력에 굉장히 신비함마저 느끼곤 했습니다. 대개 많은 꽃들은 봄에 피지만 다른 계절, 여름, 가을, 겨울에 피는 꽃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모든 꽃들은 나름의 이유와 생태적인 특징을 가지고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계절에 맞게 의미 있게 피지요. 어떤 계절에 어떤 모양으로 피든지 모든 꽃들은 자연이 품은 자연이 품은 빛깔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색을 뽐내는 대표적인 피조물입니다. 성경에도 다양한 꽃들이 등장하죠. 어떤 꽃이 등장할까요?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있다면 백합화가 아닐까 생각하는데, 예수님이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이죠. 이 백합은 우리들이 알고 있는 백합이 아니라 다른 꽃인데 사진을 보여주세요. <laughs> 예, 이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아네모네 이 꽃이 성경에 있는 백합화입니다. 우기가 되면 이스라엘 전역에서 볼 수 있는데 이 작은 꽃도, 이렇게 작은 꽃도 이렇게 아름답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를 돌보지 않으시겠느냐? 꽃보다 더 존귀하게 여겨주신다, 우리를 그렇게 아껴주신다라고 말씀을 해주시죠. 그런 의미에서 성경에 나오는 꽃들을 보면 단순히 그 예쁘다라는 것을 묘사하기보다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기 위해서 비유적으로 의인화해서 표현하고는 합니다. 오늘 주제도 그런 의미에서 너는 꽃이야. 여름 캠프 주제도 너는 꽃이야. 하나님의 자녀들의 아름답고 생기 있는 모습을 적극적으로 표현한 거죠. 그런 의미에서 그런 의미에서 조금 어색하더라도 다시 한번 우리 옆 사람분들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누가 뭐래도 당신은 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누가 뭐래도 당신은 꽃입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안타깝지만 거부하고 싶어도 거부할 수 없는 꽃의 특징이 있습니다. 아무리 예쁘고 화려하게 피워도 오래지 않아서 금방 시든다는 것이 그렇죠. 한번 피고 지는 수국은 오래가기는 해도 수정을 다시 하지 못해서 금방 피지 못해요. 다시 피지 못하고, 대나무 꽃은요, 일생에 한 번 피고 다시 피지 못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여러 계절을 넘기면서까지 계속해서 피어있는 꽃은 없습니다. 그런 꽃의 특징을 빌어서 사람들은 인간의 유한한 삶을 꽃에 비유하고는 하지요. 고사성어 중에 화무 십일홍, 권불 십 년, 우리 너무나 익숙한 말이죠. 열흘 피는 꽃 없고 십 년 가는 권세 없다. 이런 말도 유한하고 짧은 인생을 꽃에 빗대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길어야 백 년 안팎이요. 돈과 건강, 건강과 명예, 자랑의, 자녀의 자랑거리, 경제적인 사회적인 성공도 당장은 화려해 보여도 금방 떨어지고 다 시든다는 거예요. 그런 꽃과 같은 인생들에게 가장 의미 있는 질문이 있다면 무엇일까? 그렇다면 나는 그렇게 시들기 전에 어떤 향기를 세상에 남기고 갈 것인가? 어떤 향기를 남길 것인가? 성경은 그런 의미에서 이 꽃과 비교해서 영원한 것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우리 이사야 사십 장 함께 읽겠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아멘. 꽃이 아무리 아름답고 좋게 보여도 다 시들어버리지만 이 세상에 영원히 변치 않는 것, 사라지지 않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이것은 영원하다, 변치 않는다, 사라지지 않는다.
즉 우리는 때가 되면 이 세상에서 다 사라져버릴 존재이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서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하나님께는 영원한 꽃과 같은 존재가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김춘수의 꽃처럼 말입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하나님이 우리 믿음을 보시고 당신의 자녀로 불러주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시들지 않는 꽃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꽃이다라고 부르시는 것은요, 단순하게 예뻐서 예뻐서가 아니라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이 담기게 되었고 그 생명이 꽃처럼 빛나고 있기 때문에 너는 나의 꽃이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를 꽃 보듯이 사랑스럽게 바라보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다시 실감했으면 좋겠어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다 함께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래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지금도 그런 사랑으로 지금도 이 순간에도 너를 돌보고 있는데 너는 아직도 그거 모르고, 모르고 있느냐? 우리는요, 우리 안에 이런 습관적인 욕심과 반복적인 절망감에서 이제 빠져나와야 돼요. 다른 사람보다 더 커야 되고 더 많아야 되고 더 빨라야 되고 더 높아져야 성공이라고 생각하고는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실패하는 인생으로 여기죠. 다른 꽃보다 더 오래 피고 더 크게 피고 더 진하게 피고 더 화려하게 펴야 잘 사는 거라고 생각하고 항상 비교하고 비교하면서 우월감에 빠져 교만하고 열등감에 빠져서 넘어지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는 하나님의 조건 없는 그 베푸시는 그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요, 이게 얼마나 부끄럽고 어리석은 모습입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아버지 사랑 한 조각이면 이 땅에서 천국을 살기에 충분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좀 식어진 마음, 마음들이 있다면 다시 좀 따뜻해졌으면 좋겠어요. 서로를 향해서도 좀 따뜻해졌으면 좋겠어요. 모든 허물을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 모난 우리들의 관계가 다시 한번 몽글몽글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꽃처럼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께 활짝 핀 사랑의 꽃으로, 활짝 핀 믿음의 꽃으로 하나님께 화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믿음을 꽃으로 비유해 보면 몇 가지 좀 흥미로운 적용점들이 있는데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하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 함께 따라 해보겠습니다. 세상 어떤 식물도 꽃만 피는 식물은 없습니다.
세상 어떤 식물도 꽃만 피는 식물은 없습니다.
세상에 꽃 없는 식물은 있어도 꽃만 있는 식물은 없지요. 한 식물이 건강하게 죽지 않고 살려고 한다면 뿌리와 줄기, 그 이파리들도 건강하게, 다 건강하게 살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너무나 당연하고 상식적인 말이죠. 바로 우리 신앙이 그렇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신앙이 아름답게 꽃 피우려면 영적인 뿌리도 튼튼하여서 말씀의 양분을 잘 흡수해야 되는 거고요. 기도의 수분도 그때그때 계속해서 공급돼야 되고 은혜라는 햇빛이 때마다 일마다 계속해서 비춰줘야 우리의 영혼도 꽃처럼 아름답게 피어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을 좀 공동체적으로 보면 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가장 화려하게 핀 꽃을 다음 세대 우리 아이들로 본다면 영적인 뿌리는 우리 믿음의 부모들이요, 영적인 줄기는 함께 성장하고 자라가는 이 믿음의 공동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부모들과 어른들이 든든한 신앙의 뿌리가 되어주고 교회 공동체가 견고하게 영적인 공급을 해줄 수 있을 때 우리 아이들의 신앙은 제대로 자라갈 수 있는 거예요. 뿌리와 줄기가 시들시들하고 허약하면 다음 세대 꽃은 우리가 기대할 수가 없어요. 오늘 우리가 온 세대가 함께 모여서 다음 세대 주일 예배를 드리는 이 의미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너는 꽃이야 라는 주제로 우리가 아이들과 함께 이 한여름을 여름 캠프 보냈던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지요. 우리 아이들이 꽃처럼 아름답게 힘차고 희망차게 내일을 향해서 꽃 피우기 위해서는 우리 부모들과 아이들이, 우리 어른들이 믿음이, 믿음의 뿌리가 견고하게 단단하게 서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온 교회가 함께 한 마음으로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을 위해서 어떤 일보다도 헌신적으로 기도하면서 영적인 거름을 주는 것을 아까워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쏟아 부어줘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말 그대로 상식이 통하는 교회고 인재를 양성하는 교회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우리 광고 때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 들어오실 때 특별히 아이들을 위한 기도 제목 적은 카드를 나누어 드렸습니다. 아이들이 손수 적었어요. 누가 기도해 주실지는 모르겠지만 본인의 기도 제목을 적으면서 또 기도해 주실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적었습니다. 솔직히 같은 목장 식구 아니면 다른 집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기회가 거의 많이 없죠.
그래서 얼굴은 모르더라도 영적인 가족 공동체 어른으로서 우리 자녀들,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기회를 여러분께 드립니다. 한번 기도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좀 빳빳한 종이로 성경책에 들어갈 만하게 만들었습니다. 책갈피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마음을 품고 다음에 우리가 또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 카드를 받기 전까지는 성경책에 꽂아놓고 우리 아이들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이 기-, 가장 기뻐하시는 가장 순전한 기도는 중보기도죠. 순전한 기도이기 때문에, 욕심이 들어가 있지 않은 순전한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누군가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중보하여 주시고, 또 누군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눈물로 기도해 줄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그물처럼 촘촘하게 연결될 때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들의 기도가 지금 교회에 나온 여기에 적은 아이들만을 위한 기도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들 중에는 영적으로 잠시 쉬고 있는, 방황하고 있는 자녀를 둔 가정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이 방황하는 자녀들을 위한 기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다시 기도의 끈을 붙잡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두 번째입니다. 아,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살아있는 꽃은 향기를 감출 수 없습니다.
살아있는 꽃은 향기를 감출 수 없습니다.
얼마 전에 한 권사님이 아, 꽃다발을 선물로 주셨어요. 얼마나 그 꽃 바구니가 예쁘던지요. 아, 너무 예쁘기도 하고 나름 향기도 독특하게 나서 이제 아내에게 전달하면서 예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그때야 이게 진짜 가짜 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주신 분께 너무나 감사한데 너무 예쁜데요. 명색이 왕년에 화가였다는 <laughs> 사람이 그 꽃을 진짜 가짜를 분간을 못하는 거야. 요즘 나오는 조화는요, 생화보다 진짜 진짜 같아요. 만져봐야만 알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만져보지 않고 알 수 있는 방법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 있다면 뭐겠어요? 향기를 맡는 거죠. 향기, 냄새 맡는 거예요. 살아있는 꽃은 그 향기를 감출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반대로 말하면 향기가 없는 꽃은 꽃이 아닙니다. 꽃이기를 포기한 거죠. 왜냐하면 꽃은 그 향기를 통해서 또 다른 생명을 이어가는 나름의 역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이것이 고린도후서에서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인 거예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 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꽃이 맞다면, 하나님의 사랑받는 꽃이라면 우리는 동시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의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숨길래야 숨길 수 없기 때문이죠. 그 사실을 우리가 인정한다면 우리는 오늘 또 하나의 질문 앞에 직면하게 됩니다. 나는 지금 누군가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주고 있는가? 나는 과연 예수의 향기로 살고 있는가? 여러분, 예수의 향기가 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뭘 말하는 걸까요? 쉽게 말하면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신 일을 재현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외로운 자의 친구가 되어주셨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하셨고, 눈먼 자를 보게 하셨고, 두려움에 빠진 자들을 다시 한번 세상을 살만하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영혼이 깨끗해지고 예수님을 만난 자들은 몸이 회복되고 마음이 치유받고 심지어는 죽었던 자가 예수를 만나서 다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변화가 되었어요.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외로운 누군가에게 친구가 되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품어야 할 예수의 향기 아니겠습니까? 무너진 관계들 사이를 조용히 비집고 들어가서 싸우기를 멈추고 화해하도록 연결시켜주는 것, 평화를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 양보하는 것, 그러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 닮은 향기 아니겠어요? 절망에 빠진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세상에는 정답이 없어도 예수 안에는 정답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번 여름에 오랜만에 우리 집 딸들과 함께 하루 온종일 온전히 쇼핑만 한 날이 또 있었습니다. 생전 처음 들어보는 외국 브랜드 향수 가게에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요즘 젊은이들은 다 안다고 하는 그런 유명한 그 브랜드에 들어가서 그 브랜드만의 독특한 냄새를 진하게 맡으면서 한참 동안 큰딸에게 향수 수업을 들었습니다. 설명을 들으면서 맡아보니까 정말 뭔가 좀 달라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냄새가 독특하기도 하고요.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그 향기에 익숙해서 좀 취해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와서 이제 돌아다니는데 그때부터는 그 향수 냄새 나는 향수 뿌린 사람이 옆에 지나가면 그렇게 반갑더라고요. 마치 전부터 알았던 친구 같고, 그 향수 냄새가 나는 매장에 들어가면 왠지 친근감이 들어서 뭔가 하나 사줘야 될 것 같고, 이 향수가 뭐길래.
여러분, 바로 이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 산다는 의미 아닐까요? 왠지 모를 영적인 평안함, 생명의 충만함을 향기를 통해서 느끼게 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 인하여서 누군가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느끼게 해주고, 조건 없는 사랑을 경험하게 하고, 세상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희망을 갖게 해주고, 왠지 모를 영적인 매력과 호기심에 계속해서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들게 한다면, 여러분, 바로 이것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베드로전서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아멘. 여러분, 이 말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는다면 우리에게는 예수의 향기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희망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유를 물어볼 때 이 대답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어떤 대답이요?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기 때문에 나 이렇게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배, 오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다시 예수의 향기가 되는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진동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덧붙인다면 세 번째입니다. 꽃은 함께 있을 때 그 향기가 더욱 강렬합니다.
꽃은 함께 있을 때 그 향기가 더욱 강렬합니다.
더욱 향기란 본디 함께 할 때 더 위력이 있지요. 한 송이의 꽃향기는 바람 불면 금세 사라지지만 꽃이 모여있는 동산은 주변에 있는 모든 산과들을 꽃향기로 물들이고 채웁니다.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가 그렇지요. 작은 예수의 향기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로 진동하고, 함께 기도함으로 진동하고, 함께 열심히 섬기면서 진동할 때 혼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충만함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고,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는, 감당하지 못할 하나님의 선교의 그 일들, 선교의 역사를 함께 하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고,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강력한 성령의 힘을 함께 품을 수 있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함께 할 때 더욱 강력한 복음의 향기로 세상을 진동케 하는 이 세상의 하나님의 능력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이죠.
운정교회, 운정교회 모든 성도들이여, 함께 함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여라. 함께 모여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진하게 이 세상에, 이 운정에 풍겨라. 여러분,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 운정교회 모든 공동체 모든 성도들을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제가 이스라엘 성지에 갔을 때 본 광야의 들꽃들이 정말 그랬습니다. 척박한 광야를 이제 차 타고 지나가는데 놀라운 광경이 눈에, 눈에 들어왔어요. 주변의 광경과는, 지금까지 봤던 광경과는 비교할 수 없는, 어울리지 않는, 믿기 힘들 정도의 아름다운 꽃동산이 펼쳐져 있는 거예요. 멈춰서 차에서 내려가지고 눈에 담고 마음에 담고 막 사진도 찍고 했는데요. 그 모습이 바로 이렇습니다. 길가에 이렇게 꽃이 쫙 펴 있는 거예요. 저게 이스라엘 광야에 우기에 핀 꽃동산인 거예요. 찬양의 가사가 그대로예요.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에 꽃동산 되리. 꽃동산 아닙니까? 들꽃 하나만 보면 참 연약하고 그렇게 단, 대단해 보이지 않지만 함께 모여 있으니까요, 사막이 말 그대로 꽃동산으로 펼쳐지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 모습, 이 광경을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천국의 모습으로 비유해서 설명하고 있죠. 다 함께 우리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천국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바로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천국의 모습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뤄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이루어 세상을 계속해서 채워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짜 원하시는 이 정원, 하나님 나라의 이 정원의 모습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음 세대 주일을 맞이하면서 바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정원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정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원한 생명을 담아주신 정원이요, 예수의 향기나는 정원이요, 구원의 복음과 삶의 희망을 담아주신 영적인 기쁨이 넘치는 아름다운 그러한 정원으로 우리를 이곳에 보내주셨습니다. 이곳을 정원으로 삼아주셨어요. 여러분, 그런 우리에게 더욱더 놀라운 영적인 부흥과 생명력이 차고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아이들은 우리 운정교회 정원에 핀 아름다운 꽃들 아닙니까? 적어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먹이는 그 일, 일만큼은 절대로 둘째로 여기지 아니하고 게을리하지 않고 힘을 다 쏟아붓는 우리 운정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믿음에 있어서는 삶의 우선순위를 절대로 타협하지 않는 믿음의 모범을 보여줄 줄 아는 믿음의 선배들, 믿음의 부모들, 믿음의 어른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은 이번 기회에 교회를 내 몸처럼 사랑하고 사랑할 줄 알고 또 어른들을 존경할 줄 알고 어디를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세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모두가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정원을 다 함께 멋지게 함께 가꾸고 세우고 나가는 우리 운정의 모든 가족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